계속 추락했다가 살짝 여기 이런 구간에서 반등을 한10% 넘게 했다가 오늘 많이 죽은 추세죠. 근데 제가 이거를 갖고 온 이유가 있겠죠. 스윙 날 구간이 반드시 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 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그럴 종목을 제가 갖고 왔습니다. 바로 sbb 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어, 로봇 관련 주죠. 제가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저희 관점이나 아니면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는 어, 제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더 어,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점 참고하시고요 자, SEV테크 어, 설명하기에 앞서서 자, 우리 한주 라이트 메타 한번 볼까요? 지난 시간에 같이 이야기 했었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아름답죠? 우리 <laughs> 저번 시간에 저랑 같이 이야기 하신 분들 대응 잘 했다면 은 어, 수익이 이렇게 났겠죠 이렇게 제가 이이 이 차트 이이 이 캔들이 만들어질 당시에 여러분들과 소통한 기억이 납니다. 여기까지만 만들어졌을 때요. 맨 처음에 처음 뭐 어, 진가로 어디가 유리, 유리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쪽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 이유, 이유가. 자, 보신 분들은 아실 테고 자, 새로 오신 분들 중에 모르겠으면은 그냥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보니까 일단 기초 다지기가 좀더 필요해 보입니다. 추가적인 어, 어, 교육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이 가격은 이 앞에 신규 상장 한 이후에 고가 라인입니다. 고가 전고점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 가격대를 돌파시킨 강력한 상한가 봉의 중간 라인이 바로 이 가격대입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선을 그었죠. 여기 어디라고요? 전고점. 그러면은 우리가 전고점을 돌파할 때는 이 전고점 라인이 저항 라인으로 돼가지고 저항을 막고 이렇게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만 분봉상의 이제 조정을 통해서 종가상으로 여기를 돌파시키면은 돌파시켰다가 이 돌파시켰죠 지금? 시켰다가 내려오면 뭐죠? 내려오면 바로 어 지지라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지지라인 그러니까 이제 이 라인이 지지라인이 되는 거죠. 첫 번째로 이 상가 봉의 중간 라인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전고점 지지라인 두 번째 11선 1 1이 평선이 올라오는 만나는 자리입니다. 겹치는 자리 세 번째 6,500원이라는 강력한 라운드 피겨의 자리입니다. 자네번네 네 가지의 이유가 모이는 그런 자리죠. 자 좋은 자리였으면 좋은 자리인 건 맞아요. 자 근데 우리가 제가 그때 말씀드렸을 때한주 라이트 메탈이 어떤 테마인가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2차 전지죠. 2차 전지 2차 전지 2차 전지 대장 누구야? 그렇죠. 그렇죠. 에코프로죠. 에코프로가 대장입니다. 자, 에코프로가 죽으면은 2차 연재도 죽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어, 예, 따라 죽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차트가 얘 종목에 대한 이 차트는 좋을지라도 이 좋은 자리에서 에코프로가 죽고 2차 연재가 죽으면 얘도 같이 죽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같이 참고하면서, 그러면 참고하면서 대응하라고 했었고, 이 라인에서 이탈하면 제가 그냥 짧게 손절치라고 했었죠. 왜? 이렇게 온몸으로 맞아야 되니까 이 손실을. 짧게 손절치면은 손절치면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근데 이 밑에 구간에서 더 좋은 자리가 있다고 여기선 진짜 비중 배팅을 해볼만했다고 어, 해볼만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가격대가 어디인가요? 자, 같은 맥락이죠. 자, 상가 한 라인에 실가 라인, 5,500원 강력한 라운드 피규어 라인. 자 앞전 매물 때 소화한 단기적으로 매물 라인을 소화한 매집 라인 강력한 지지 라인이죠. 봉이 몇 개요? 봉이 여러 개죠. 거래대금 보세요. 기초가 더 탄탄했습니다. 기초가 기, 기초가 더 탄탄해요. 건물을 짓는데 이 건물을 쌓아 올리는데 기초를 엄청 다 부지게 이게 야무지게 지금 쌓은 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지지 라인도 이 구름대 같은 이 지지 라인도 더 강력하게 자, 작용을 합니다. 그렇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라인을 이탈하면 또 손절을 했어야 되겠지만 이탈하지 않았죠. 홀딩했으면 얼마? 최대한 30%가 넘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게. 근데 뭐이 구간을 전부 다 버티진 못했겠죠. 중간에 이게 흔드는 라인도 있고 하는데 수익 짧게 챙겨서도 한15% 수익 정도는 났겠죠. 이거 크게 수익 내신 분들 아주 잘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SBB 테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SBB 테크. 자 무슨 회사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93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어, 국내 최초 세라믹 볼 베어링을 이제 국산화 성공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탈 일본의 핵심, 어, 소부장 제품인 로봇용 감속기를 순수 국내 기술로 어, 상품화 했다. 로봇 드라이브에 적용함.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로봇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로봇 관련주 중에서도 감속기. 감속기 라인입니다. 자, 다트에서 제가 SBB 테크를 검색한 내용입니다. 자, 주요 제품 및 서비스. 자, 감속기가 매출 비중의 27% 정도 차지하고요. 이게, 뭐야, 로고 베어링이 22%, 뭐, 리스트. 리스트는 이거 손목 그쪽이죠. 손목, 어, 영어로 다, 단어가 이제 손목인데, 그런 제품입니다. 17%, 하이브리드 베어링 10%, 뭐, 이런 식으로, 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매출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차트를 볼까요? S.U. 테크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작년 이제 2022년 10월 17일에 상장을 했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락을 쭉 했다가 돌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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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죠. 돌리고 나서보다 전구점 돌파, 어, 거래가 터지고 여기 앞에 매, 매물대가 매물대 매집봉이 살짝 보이네요, 그쵸 이게 왜 그랬을까요? 왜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주식의 명분이 필요하다. SBB테크의 국내 최초 로봇용 감속기, 삼성 로봇 협력 기대, 뭐다 삼성 뉴스가 붙였다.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좋은 뉴스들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뭐다? 23년도 2월 22일에 SBB테크 전 세계 50년 독점, 일본이 50년 동안 독점하고 있던 기술을 뭔가 대체를 뭐 기대를 한다. 뭐다? 생산 라인을 네배를 증설을 해가지고 국내 최대로 뭔가를 하겠다 그런 뉴스로 해가지고 그 삼성발 아까 뭐 삼성과 협력 기대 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모멘텀을 상승 모멘텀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모멘텀을 한 다음에 여기서 기사를 빵 상한가 이날이 제가 방금 보여드린 뉴스를 낸 어, 2월 2월 22일입니다 이날이 이렇게 해 가지고 강력하게 이렇게 올리고 나서 밑 구간에서 횡보를 합니다 횡보 막 갭도 뜨고 죽었다가 다시 돌려가지고 차트를 이날 이날상으로 이쁘게 만들어 놨죠 제가 사실은 이날 제가 종가 베팅을 했었습니다 sbb 테크에 대해서 어, 차트가 캔들이 여기까지만 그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까지만 이쁘죠 바로 우리가 어, 기술적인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 보는 어, 깃발 모양 패턴입니다 깃발 모양 패턴이라고 해서 어, 종가 베팅의 어떤 신호가 되죠. 근데 그때 당시에 이날 어, 마지막 날에 이게 시장 분위기가 어, SBB 테크를 종가 베팅할 만한 그런 시장 분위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해서 다음 날개에다가 어, 이제 정리를 해서 굉장히 저한테 수익을 많이 준 고마운 종목입니다. 자, 근데 어, 우연의 일치로 이날 장 끝나고 나서 어, 호재 뉴스가 나옵니다. 이만큼 개비 갑자기 뜬 이유가 있겠죠? 이날 상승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날 본문은 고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갭이 16%나 떠서요. 30% 그러니까 상한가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왜 그러느냐 왜 그러느냐 <laughs> SBB테크 상한가 대기업 로봇 사업 강화의 수혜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 최근에 로봇으로 엮인게 어 뭐가 있었죠? 로봇으로? 대기업 관련해서 로봇으로 엮인게 뭐가 있어요? 바로 삼성전자와 어, 레인보우 로보텍스죠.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텍스 지분을 15% 까지 증가를 해서, 아, 굉장히 그, 최대주주인가 아니면 2대주주인가로 등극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 차트가 보시면은, 레인보우 로보텍스, 이날이죠. 이날 해가지고, 3전이 이제 유증 참여해가지고, 이제 완전 대주주로 엮인 날이죠. 이만큼 대상승이 나죠, 대상승. 그쵸, 그렇죠, 3배가 넘게 올랐죠. 이런 대상승을 만들었었는데, 이제 뭐다? SBB 테크가, 이날에어 뉴로메카와 더불어서 뉴로메카가 그때 대장했습니다. 뉴로메카와 더불어서 s b b 테크가대대기업의 인수를 당할 것이라는 뭔가 그런 찌라, 찌라시가 돌았었습니다. 어디? 하나와 포스코 ICT. 이런 쪽에 애들이 어, 현대차 또한 어, 마찬가지고 요 현대차나 하나 그리고 포스코 ICT 얘들이 로봇 사업에 관심을 둔다고 해 가지고 조만간 이제 인수를 할 거다. 그런, 이렇게, 뉴스가, 찌라시가 돌아가지고, 이날 상승하게 됩니다. 이날에뉴로메카가 이 상한가로 굳혔습니다. 갭이 20%를 났어요그 다음날도 갭이 떴었죠. 시가, 뭐, 9%까지 떴었네요. 뉴로메카도그죠 자, 그래서 SBB 테크도 강하게 움직였다가, 이렇게, 초고가에서, 자유고가에서 거래대금을 많이 터치고 나서, 어, 로봇 섹터가 같이 죽으니까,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지금. 왜, 왜 그럴까요, 우리? 지금, 우리, 로봇 대장 누구예요? 봐봐, 얘도 지금 죽고 있잖아, 추세가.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장은 강합니다. 대장은 강해요. 자, 추세가 이렇게 죽다가도 얘는 한 번씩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쵸? SBB 테크는, 이렇게 조금, 계속 추락했다가, 살짝 여기, 이런 구간에서, 반등을 한10% 넘게 했다가, 오늘 많이 죽은 추세죠. 근데, 제가, 이거를 갖고 온 이유가 있겠죠? 승인할 구간이 반드시 있다, 반드시 있다. 이거 지금 지금 자리 여러분들 어느 자리죠? 이 자리 일단 힌트 힌트 여기까만 줄게 여기까지만 잠깐. 여러분들 이 자리 어디야? 어디야? 아 이거 힌트 여기 다 풀면 안 되는데 이거 힌트 힌트 줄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줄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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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풀면 안 되는데 이거 그냥 힌트로 줄게요. 딱 나와야지 여러분들 어디에요? 그쵸? 어 제가 앞전에도 방금 이 영상 초기에 어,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아, 연락을 주셔도 되고, 영상 앞을 돌려서 보세요. 스스로 공부 한번 해보세요. 근데 직장 다니시면서 뭔가 그 공부할 시간도 부족하고, 어, 날 강력하게 이끌어준 사수, 사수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그냥 편하게 저한테 연락을 하십시오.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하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자, 우리는 이 좋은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잖아요. 우리가 어 수익을 내려면 은 우리가 유리한 구간을 유리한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사야죠. 유리한 구간에서 유리한 가격과 목표가와 시나리오대로 안가안 안 가면은 어, 손절을 하는 그런 손절가까지 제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어, 저한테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그런 열정과 그런 성의를 제가 좀 이렇게 느껴야지. 어, 신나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잘 알려 드리려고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모든 걸 여기에다가 풀순 없죠. 어, 여, 여기까지만 알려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락을 주시고 어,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